주목 이기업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쇼피파이 준비를 했습니다. 내일은 분명히 주목 이기업 엔비디아일 거예요. 그래서 월가의 의견들 총 정리해서 올 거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장 마감 후에 실적 공개한 맛보기니까 여러분 내일 엔비디아 같이 이야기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어, 쇼피파이입니다. 온라인 쇼핑 플랫폼이고요. 오늘 주가 삼 퍼센트 올랐고 골드만삭스의 가브리엘라 보르헤스라는 애널리스트가 어, 이제 거의 좀 바닥을 통과하는 것 같다. 어려운 시기 극복하고 이젠 좀, 어, 반등할 것 같다 라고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투자 의견 중립에서 매수로 높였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 육십칠 달러에서 칠십사 달러로 십 퍼센트 상향 조정했고요. 그러면 앞으로 쇼피파이 한 십이 개월 안에 이십육 퍼센트 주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어, 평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 자꾸 빠친코, 빠친코님이란다. 쭈쭈베이비님 때문에 흐름이 자꾸 끊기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네. 네. 쇼피파이 이천사 년에 설립된 온라인 쇼핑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뭐 아마존은 뭐 최고의 업계라면 쇼피파이도 그 밑에 경쟁을 하고 있죠. 밑에서. 자, 쇼피파이는 어, 지난 팔 일에 장마감 후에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한 바 있는데요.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어, 월가 예상을 웃돌았고요. 조정 이피에스도 이십 센트 기록하면서 월가 예상 십칠 센트보다 잘했습니다. 다만 조정을 뺀, 그러니까 이 조정 이피에스는 일회성 비용을 뺀 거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보는 한국 기준으로 우리 당기순이익은 그런 거 다 포함된 건데 그 기준의 이피에스는 이십일 센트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월가에서는 한 구 센트 적자를 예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회성 비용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았다라고 또 해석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일 것 같아요. 자, 요런 실적을 나오면서 이피에스가 적자 전환을 했다는 데 대해서 이제 월가에서는 약간 실망을 많이 했었죠. 그리고 물류 사업을 매각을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 분기 매출 성장에도 좀 부담을 줄 것 같다라는 발언이 나왔었고요. 그러면서 이 분기 매출 성장률 가이던스를 십 퍼센트 초반대로 제시를 했는데 월가에서는 한 십구 퍼센트 예상을 했었으니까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가 됐던 겁니다. 그리고 쇼피파이가 최근에 이제 포스 사업으로 또 계속해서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데 이 포스 사업이 약간 양날의 칼 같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포스 사업은 저마진 사업이기 때문에 얘가 막 성장하면 어떤 성장의 모멘텀은 되지만 수익성에 있어서는 약간 우려가 되는 뭐 그런 양날의 커, 양날의 칼의 역할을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약간 우려를 하면서 그 실적 공개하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 위에 거 빼고는 다 오월 구일 날 나온 보고서들인데요. 목표 주가를 다 낮췄죠. 다.
그쵸? 뭐 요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도 그때 그 실적 보고 나서 칠십오 달러였던 걸 육십칠로 낮췄던 곳이에요. 근데 갑자기 지금 한 십삼 일 만에 목표 주가를 거의 다시 원상복귀시키면서 투자 의견을 원래 중립이었는데 이걸 매수로 높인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골드만삭스가 지금 한 뭐 십삼 일 새 마음에 뭔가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쇼피파이 이제 하락을 사라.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거 이제 살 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제 매력적인 진입점에 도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쇼피파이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밀어, 이렇게 하락을 했던 거에 대해서 요 애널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느냐면, 지금 쇼피파이가 아마도 어, 이 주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 시점들이 있잖아요. 뭐 주구장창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집중되는 그 시기가 주기적으로 있을 텐데 지금이 그 투자 주기라고 해요. 대규모 투자 주기. 뭐 마케팅비도 그래서 많이 쓰고 있고. 그래서 투자를 많이 하면 이게 마진에 악영향을 미치죠. 수익성에. 근데 그거에 대한 우려로 올해 주가가 거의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지금 하필 이 투자 주기가 소비자 지출이 위축되는 국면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맞물리면서 이제 그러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고 해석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투자는 얘는 그냥 낭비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결국은 다 성장 모멘텀으로 이어질 투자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건데, 특히나 B2B 사업, 기업과 기업 간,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투자를 지금 하고 있다. 이 투자 안 좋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는 장기적으로 <clears throat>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할 만한 곳, 자기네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곳에, 그런 지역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 때나 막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딱 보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 뻗는 것처럼 될 곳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상거래 주기 전반에 걸쳐서 이 쇼피파이의 소프트웨어가 계속해서 점유율이 상승을 하고 있고, 그 얘기는 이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어, 쇼피파이, 이 쇼피파이만의 기술력이 있다라는 걸 또 증명을 한다. 그런 관점에서 이런 대규모 투자는 지속 가능한 매출 성장을 촉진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한다는 걸 본다면 지금 이 투자로 인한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이 시점이 결국은 딱 매수할 좋은 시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씨를 뿌려놨으니까 나중에 이제 열매를 맺을 때 열매를 거두려면 지금 들어가면 된다라고 요 애널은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월가 전반적인 의견을 좀 봐야 될 텐데요. 실제 쇼피파이는 작년에 한 백이십사 퍼센트 주가 올랐었어요. 그러다가 올 들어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매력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월가 애널 마흔여덟 명이 쇼피파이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스물여섯 명, 한 오십사 퍼센트만 현재는 매수입니다. 나머지 이십이 퍼센트는 중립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게 아까 말했던 뭐 투자 주기 뭐 이런 것과 다 맞물렸겠죠. 그리고 평균 목표 주가는 약 칠십칠 달러, 그러니까 칠십육 점 구 달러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추가 상승 여력은 한 삼십 퍼센트 있게 월가에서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뭐 워낙에 뭐 전자상거래 섹터 자체에 대해서 관심 없는 분이라면 모르겠지만 관심 있는 분이라면 네, 요 의견 좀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듭니다.